시간 여행. 인류의 영원한 꿈이 이루어졌을 때 가장 큰 절망도 함께 찾아오고 말았지. 시간 여행을 이용해 유물을 탐하는 자들이 우리의 역사를 위협하고 있단다. 누가 이들을 막을 수 있을까? 누가 이들로부터 우리의 역사를 지켜낼 수 있단 말인가?
당연히 난 루크지. 어떤 위대한 모험도, 어떤 위험한 함정도, 어떤 복잡한 퍼즐도, 어떤 숨겨진 비밀도 우리 유물수비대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니까. 자, 같이 역사를 써내려가자고.
어? 어?
역시 보리스는 지휘할 때가 제일 멋있다니까. <laughs>
아, 마리아 공주님 수업 중입니다. 자, 다시.
나 보리스한테 보여줄 게 있어. 이번
아, 공주님, 참으세요. 식사는 수업이 끝나고 하셔야죠.
서둘러.
어,
<laughs> 짜잔! 예쁘지 않아? 할머니가 제일 아끼는 왕관. 우리 이거 팔아서 극장 짓자. 거기서 매일매일 둘만의 공연을 올리는 거야. 끝내주지?
공주님!
지금 나한테 화낸 거야?
공주님, 이렇게 물건을 훔치는 방법으로는 아무도 우리를 인정해주지 않을 거예요. 정말 잘못된 겁니다. 아시겠어요?
치, 알았어.
그럼 됐습니다. 자, 이제 왕관을 제자리에 돌려놔야겠죠?
내가?
아, 제가 가져다 놓겠습니다. 원래 있던 자리로 안내라도 해주세요.
다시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장난 받아들일 기분이 아닙니다.
장난? 무슨 장난?
<laughs> 야, 야. <laughs>
그만하시라니까요. 어? 누구?
좋은 사람은 아닐걸?
그렇다면 악당?
그럴지도 아닐지도. 그럼 이제 왕관을 이리 내주실까?
이건 안 돼! 휘두르는 건 나도 일가견이 있지.
지위가 제법인걸.
당연하지. 난 러시아 최고의 궁중 악사니까. 천천히 나르고 그러다 세게 림보로 찬도.
어호라, 나도 클래식은 좀 알지. 볼란테 날아가듯 가볍게.
보통 빠르기로 모데라토. 아니야, 잠깐. 비바체 화려하고 빠르게.
아니지, 여기선 프레스토지. 매우 빠르게.
그만둬! 명령이야!
싫은걸? 재빠르게 라피토.
감히 명령을 거역하고 보리스를 때려! 너!
애송이들 데리고 뭐해? 늦기 전에 바이칼 호수에 가야 한다고.
이게 감히?
마리아 공주님!
어?
공주님을 습격하고 폐하의 왕관을 훔쳐 도둑질을 한 죄값을 치러!
난 도둑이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여러분, 스타스 호텔의 멋진 밤입니다. 오늘 마담 앙뚜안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보석을 소개한다고 합니다. 마담 앙뚜안의 컬렉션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보물이라고 하는데 <laughs> 저도 기대가 되는군요.
인디아나 말대로라면 호텔 안에 미스터 X가 있다?
그래서 캄보디아에 있을 때 너한테 블랙 엘리베이터 공격 계획을 말 못했던 거야. 이상한 건
자, 모두 주목해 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여기서 오를로프 다이아몬드 홀을 소개합니다.
우와! 저걸 마담 앙투안이 갖고 있었다고?
왜? 그렇게 대단한 거야?
200캐럿이나 되는 인도산 다이아몬드야. 러시아의 여황제 예카테리나 2세가 오를로프라는 백작한테서 구애 선물로 받은 거야. 저 그림 보이지? 머리 위에 저 왕관과 다이아몬드 홀은 예카테리나 2세를 상징하는 거야. 저건 대단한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유물이야. 미스터 X도 탐낼 만한 유물.
조용히 해. 미스터 X가 듣고 있으면 어쩌려고. 저는 이 아름다운 다이아몬드 홀을 오늘 여러분께 선보이고 내일 러시아 박물관에 조건 없이 기증하려고 합니다.
뭐? 갑자기 뭐야?
뭐하니? 얼른 차단기 찾아서 불 켜놔.
아, 왜 또 나야? 뭐 보이지도 않잖아.
설마 이것도 미스터 X 짓일까?
아마도. 루크, 다이아몬드 홀을 지켜야 해.
헤, 방법이 있지. 다들 멈춰요. 아무도 움직이지 말아요. 중요한 보물이니까 괜한 오해들 받지 말자고요. 자자, 지금까지는 아주 좋아요. 어? 우! 여러분 협조 감사드립니다. 다행히도.
오를로프 다이아몬드 홀이 사라졌어요.
움직이지 말아요. 정지!
유물이 없어지다니 미스터 X 짓이 분명해.
다들 주변에 없어진 사람은 없는지 살펴봐요.
제시카! 제시카! 루크, 제시카가 안 보여.
제시카 보신 분 있어요?
저기 그게 말이야. 아까 불이 꺼졌을 때 그 서재 쪽으로 가는 것 같던데.
네? 서재라고요?
어?
제시카!
멈춰!
위험해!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엘리베이터를 훔쳤어!
믿고 싶진 않지만 다이아몬드 홀을 훔쳐간 것도 제시카일지 몰라. 그렇다면 제시카가 미스터 X!
제시카, 딱 기다려. 네가 미스터 X라는 걸 밝혀줄 테니까.
공주님, 이번엔 또 무슨 짓입니까?
뭐긴 스트로가노프지. 먹어 얼른.
공주님, 감사하지만 아무것도 넘어갈 것 같지 않네요. 저는 곧 처형대에 오르게 되겠죠?
뭐래니? 나 마리아 공주거든. 걱정 마, 내가 찾아올게.
예? 공주님이요?
당연하지. 보리스는 여기서 딱 기다려. 다 들었지, 이반? 당장 왕관 찾아와.
네, 잠시만, 제가요?
그럼 내가 가니? 보리스가 못 풀려나면 다 네 탓인 줄 알아. 출발해, 얼른!
아우, 갑자기 튀어나오면 어떡해? 어? 하하, Привет.
그 옷차림, 분명 저런 괴상한 옷을 입은 자들이었어.
마리아 공주님! 예.
잡아, 잡으라고! 뭐해, 잡아, 얼른!
식탁 밑이다. 찔러!
아! 참나, 손님을 이렇게 대접하나? 쿠키라도 좀 내와요.
예.
와,
잡았다.
너무 느려.
제가 좀 느리긴 해도 좀 정확하죠.
이 바보들! 너는 뭘 또 훔치러 온 거야? 할머니의 왕관도 가져갔잖아!
뭐? 왕관? 너 혹시 차례의 왕관을 뺏긴 거야?
뭐라고? 지금 감히 일국의 공주에게 너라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공주님. 얘가 좀 모자라서 그래요. 뭐해? 빨리 공주님께 사과드리지 않고.
예, 죄송해요. 제가 공주님을 못 알아뵙고 불손을 저질렀네요.
아, 근데 공주님, 차례의 왕관을 훔쳐간 사람이 오렌지색 원피스에 하얀 앞치마, 메이드 머리띠를 한 금발 여자였나요?
아니, 검은 모자에 코가 뾰족한 가면을 쓴 남자랑 깃털 달린 챙모자에 화려한 코트를 입은 여자였는데.
섀도우맨 안젤리나야!
그게 그 녀석들 이름이야? 역시 너희들이랑 친구가 맞구나. 뭐해, 이반! 어서 저 녀석들을 해치우지 않고!
네? 또 저요?
그럼 내가 할까? 얼른!
저건 아스트롤랍의 조각?
하여간 도움이 안 된다니까. 경비병!
잠깐! 그 목걸이 폴 할아버지가 준 거예요?
네가 그분을 어떻게 알아? 그래, 그분이 주셨어. 내가 본 가장 믿음직했던 사람이라서 이걸 만지면 왠지 마음이 편해지거든.
저한테도 가장 믿음직한 분이죠. 제 할아버지니까요.
뭐? 진짜? 근데 넌 왜 이 모양이야?
뭐라고요? 이 공주님이 진짜!
어머, 루크! 아, 공주님, 오해하신 것 같은데 왕관을 훔쳐간 사람들은 저희의 적이지 친구가 아니에요.
폴 할아버지의 손자라니까 한번 믿어보지. 아하! 그럼 너희가 왕관을 찾아다 주면 되겠네. 어서 바이칼 호수로 출발해.
바이칼 호수요?
그래, 거기서 누굴 만나기로 했나 봐. 늦기 전에 도착해야 된대나.
만나기로 했다는 사람이 미스터 X일 거야.
이반, 너도 쟤네처럼 날쌔게 좀 못 움직이니? 여기나 정리해, 얼른!
아, 예.
어? 저건 제시카야!
역시 제시카가 미스터 X였어.
제시카가 미스터 X였어!
바이칼 호수에서 맞닥뜨린 제시카! 이번엔 놓치지 않아! 말해 제시카, 네가 미스터 X지? 할아버지는, 유물들은 어딨어? 당장 말해!
룩, 또 다른 유물이 노려지고 있어. 그리고 서서히 드러나는 또 다른 미스터 X의 존재.
그럼 미스터 X가 또 있다는 거야? 아, 어쩌라는 거야! 시간여행자 루크, 다음 이야기! 미스터 X 용의자! 시간 맞춰 본방 사수!
시간을 달려서 너에게 달려가. 이 길의 끝에 네가 있으면 해. 언제나 함께할게. 무모해 보여도 날 막을 수 없어. 오늘도 꿈을 찾아서 달린다. 멈추지 않을 거야. 시간을 달려서.